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던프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요괴워치 빙의 카드 배틀 짝퉁 한번 사봤는데 앞면 똑같지만 여기 홀로그램이 안 돼 있어서 여기 이, 이 달기만 홀로그램이라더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황멍이, 후유냥, 지바냥, 다크냥, 먹골부인, 고뿔덕, 후유냥, 달견, 인어, 쌍점이네. 있고요. 제가 이거 한번 써봤습니다. 어, 제가 저희 후문 앞, 학교 후문 앞에 이게 있는 시계총을 뽑아 요괴워치. 그래서 이게 나왔는데요. 네, 집안양도 나왔고 이럽니다. 네, 이게 메달인데요. 이게 그 시계총입니다. 이거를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조금 여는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열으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거 조종기 있죠? 조종기를 오른쪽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이게 들어가요. 이게 조종기예요. 이게. 네, 여기다가 메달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메달 세트 온! 자, 이렇게 메달을 넣었죠? 메달을 넣으면 이 조종기를 이용해서 이거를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면 이게 나오게 돼요. 계속 당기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요. 이천오백 원 주고 뽑았는데요. 이게 타올라이온이죠? 이게 민폐 가수스고, 이거는 스로나욕인데 잘 모르겠네요. 이거 집안양이죠? 네, 아무튼 여기서 이게 시계총과 요게 메달, 그리고 이, 이 요괴 카드 배틀 짝퉁을 소개해봤습니다. 던프렌이었습니다.